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UV Layout 기본 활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V Layout은 UV를 펴주는 프로그램인데 3D Max나 마야에 기본으로 설정된 UV 에디터에 비해서 훨씬 속도도 빠르고 복잡한 모델링을 아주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되게 sensical하게 잘 뽑아주는 프로그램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프로그램 인터페이스가 조금 좀 이상해요. 약간 조악해 보이기도 하고 하지만 몇 가지 키만 잘 익혀놓고 손에 조금 익으신다면 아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자, 기본적인 간단한 그러니까 사용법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맨 첫 번째로 UV 레이아웃을 실행하면 이제 이런 인터페이스가 뜹니다. 뜨고 자, 차근차근 한번 따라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델링 좌우 대칭이 가능하면 돼 있으면 좋겠고요. 뭐 low poly나 그러니까 뭐 high poly 뭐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적당한 것 들어오셔가지고 대칭이 된 것을 가지고 실험을 해보면 될 거예요. 스터디 카페 이게 제가 이제 포스팅도 해놨기 때문에 거기다가도 샘플 모델링을 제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자, 맨 첫 번째로 모델링을 불러올 때는 자, 이 상태에서 load 합니다. 자, load 클릭하고, 자, load를 클릭한 다음에 자, 기존에 제가 설정된 영역이 있습니다. 자, 끈 다음 다시 할게요. 자, UV Layout 실행하고, 자, load. 자, 나왔죠? 그럼 이렇게 뜨기 때문에, 자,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일반적이지 않죠? 그죠? 자, 여기서 dir을 클릭합니다. dir에서, 그러니까, low poly 파일이 들어가 있는, 경로를 잡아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딱 뜹니다. 자, 제가 설정한 폴더에, 자, low라는 OBJ가 있기 때문에, 자, 얘를 load, 클릭을 하면, 자, 해당 모델링 이렇게 가져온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요 가져올 때 참고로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자, 지금 제가 가져온 요 load 파일은 제가 UV 작업을, 그러니까 기존에 해놓은 겁니다. 했기 때문에 여기 seam 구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보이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load 옵션을 다시 보면, 그러니까 이건 UV가 펼쳐진 상태예요. 자, 예를 들어서 UV 보기가 1번인데, 자, 여기서 보시면, 자, UV 구조가 보인다는 거죠. 1번, 2번, 자, 2번이 지금 잘 안 먹는데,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 2번은 왜냐면 UV가 다 펼쳐졌기 때문에 지금 안 보이는 겁니다. 3번이 3D view, 3D view, 최종 view. 그래서 3번은, 3번하고 2번이 헷갈리는데 3번 view는 T를 눌러보면, 자, 이게 체크가 보이는 화면이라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자, raw OBJ라는 거. 그럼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불러올 때 기존에 저는 UV가 펴져 있었죠. 그러니까 load 옵션 요게 이제 중요해요. 자, edit라고 돼 있는 걸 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거를 추가로 edit 하겠다 이 말이고, 자, 우측에 있는 new, 자, new를 클릭한 채 load를 하면 UV를 펴놔도 그러니까 안 펴진 상태, 예, 모델링만 불러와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UV 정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아까는 edit이기 때문에 UV가 보였고, 자, new로 해서 자, 여러분들하고 설명을 같이 끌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raw OBJ가 있고요. 자, load를 하면 자, 화면이 떴습니다. 자, 요 화면이 이제 잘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자, 화면 내비게이션 할 때는 지금은 Alt 키를 안 눌러도 좌클릭, 중간 클릭, 그 다음 우클릭. 자, 요거는 해보시면 알 겁니다. 좌클릭 드래그, 중간 클릭 드래그, 우클릭 드래그. 그 다음에 자, 3D view가 요거고요. 자, 3D view도 지금 똑같이 보이죠? UV가 안 나눠져 있기 때문에 지금 2D, 그러니까 edit view하고 3D view가 비슷하게 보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UV view는 자, 지금 클릭해도 화면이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안 넘어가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UV를 안 펼쳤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view, 요게 중요합니다. UV Edit 3D. 자, 요 단축키 1번, 2번, 3번입니다. 1번, 2번, 3번. 네, 단축키가 저는 1번이 지금 안 먹습니다. 왜냐? UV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차근차근히 하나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인터페이스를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자, 초반에 그렇죠. 자, 화면을 load 해왔다. 그 다음 뭘 보시냐면, 자, 이렇게 보면 display edit 어쩌고 쭈르르 나와 있습니다. 옆에 삼각형 있죠. 자, 삼각형을 클릭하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 삼각형은, 그러니까 해당 버튼을 클릭했을 때하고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보기 옵션은 여러분들이 적정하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주 쓰는 그러니까 옵션은 요렇게 pull down을 하시고, 잠깐 보는 옵션은 뭐 삼각형 눌러서 요렇게 보게 한다든가, 자, 삼각형 누르면 요렇게 계속 뜨고 있죠. 그 다음 끌 때는 X 표시하고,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예요. 디스플레이도 삼각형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조금 헷갈릴 수 있죠. 근데 몇 번 쓰다 보면 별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일단 삼각형을 눌러서 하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에서 설명하기 전에, 자, 좌측을 보시면, 자, 아까 load 옵션은 아까 보셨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load 밑에 1, 2, 3, 4, 5 요거는 temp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emp 중간 작업, 뭐 E는 edit 파일. 그래서 요것도 눌러보시면 자기가 작업한 폴더, 그러니까 불러온 아까 경로 폴더에다가 temp 파일을 형성시켜 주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디스플레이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perspective하고 orthographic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 클릭했을 때 자, view 보기를 바꿀 수 있죠. 단축키는 O고요. 자, 제가 설명하면 같이 눌러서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릴 때도 간혹 자, 어떤 분들은 제가 보니까 Z축이 처음에 이렇게 기본으로 열리는 분도 있어요. 요거는 돌리면 자, 이렇게 돌아가는데 좌우로 지금 안 돌고 있죠. 그래서 자, 돌릴 때 뭔가 어색하신 분은 자, Y를 클릭해서 요 차이점도 보시면 좋고요. 자, 여기 라이트라고 나와 있죠. 자, 라이트 영역은 pull down 이렇게 해보시면 자, 그림자 그러니까 방향을 바꿔주는 부분이고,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자, 반투명 보기 혹은 완전 투명하게 해서 와이어만 보게 하는 옵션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보기 옵션이니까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자, 중요한 view가 요겁니다. 자, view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개념적으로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 화면이 확확 바뀌어버려요. 자, 3D view. 지금 3D view고, 자, ED view에서 우리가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ED view에서 UV 영역 seam을 나눈 다음에 UV로 넘겨야 돼요. 넘기면 요 UV, 그러니까 UV 창이 클릭하면 정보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맨 첫째로 자, 잘라줄 seam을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겠죠. Seam, 그래서 좀 만만한 부분을 하도록 할게요. 자, 바닥 view. 우리 보통 바닥은 잘라줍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다 마우스 커서를 올려 놓으시고요. 자, 여기 라인에서 자, C를 누르겠습니다. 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C 누르면 자, 어때요? 지금 빨갛게 예, 라인이 형성이 됐죠? 자, 요거는 요 부분이 잘렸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요거 설정을 해놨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요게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에디터에 보시면 자, untag edge라고 돼 있어 제가 0으로 돼 있는데 여러분들 아마 10으로 돼 있을 겁니다. 자, 10으로 돼 있으면 C를 눌렀을 때 자, 주변에 연결된 애들도 루프 시켜서 노란 라인으로 형성을 해 주겠죠. 혼선이 있으니까 자, 일단 10으로 해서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한 상태에서 보세요. 자, 이렇게 그럼 이 부분이 잘렸다는 뜻이다. 그럼 노란 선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따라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Enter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현상이냐? 자, 모델링 갈라진 거죠. 그러니까 seam을 설정한 부분을 확실하게 이제 잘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도 예를 들어서 자, C. 자, 그러니까 쭉 노란 선이 같이 따라가고 있죠. 자, 근데 노란 선 요 따라가는 영역을 잘 보시면 10단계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루프 걸면서 따라와야 되는데 완전한 루프가 아니죠. 가다 중간에 끊겼다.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아까 말씀드렸죠. Untag Edges에서 이게 10으로 되어 있습니다. 10단계를 붙여서 해준 거예요. 요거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인가? 자, 요거를 취소할 때는, 그러니까 C의 반대가 W입니다. W. 이제 여기 커서 올려놓으시고 제가 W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자, 컷된 게 다시 붙어버렸죠. 자, 다시 C 누르면 이렇게 되고요. W 누르면 뭐 weld라고 보시면 되세요. C의 반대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제가 설명한 거 있죠. 10단계가 아니고, 자, 요걸 1로 해보겠습니다. 자, 1 한 다음에 여기서 C를 누르면, 자, 어때요? 노란색 라인이 좌우로 하나씩만 나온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D는 뭐냐? D는 하면, D는 하나만 지금 되고 있네요. 0으로 하셔도 똑같습니다. 0으로 하시면 뭡니까? 제가 자른 요 라인만 잘리는 거예요. 자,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심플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0으로 해서 우리 맞춰서 합시다. 뭔지 다 알았죠? 10이 아마 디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작업하다 보면 10이 편할 수도 있어요. 자, 일단 0으로 하시고, 자, 여기를 우리가 잘랐습니다. 자르겠다고 설정을 한 거죠. 근데 하지만 완벽하게 잘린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Enter를 누릅니다. 자, 모델이 쭉 갈라졌다. 그죠? 자, 하지만 이 상태에서는 UV 창으로 넘길 수가 없습니다. 완벽하게 seam이, 그죠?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C를 누르는데, 자, C를 누르면서 계속 이래 나가야 되는데, 아이고, 폴리곤 개수 너무 많다. 그죠? 자, 그래서 한꺼번에 루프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자, Shift C입니다. 자, Shift C 눌러볼게요. 여기서 슉. 자, 노란색 라인. 그죠? 쭉, 루프 될 수 있는 거 다 잡아주는. 자, 아시겠죠? 자, 근데 만약에 취소를 하고 싶어요. 자, 루프를 했는데 지금은 잘 잘렸는데 여러분 모델링이 가다가 와이어가 딴 데로 흘러버렸다. 그러면 그 부분은 취소해야 되겠죠. 그러면 자, 노란색 라인을 취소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 아까 C의 반대가 뭐였죠? W였죠. 근데 W를 뭐 누르면 하나만 이렇게 없어지는데 Shift W를 눌러서 자, 이렇게 자, 노란색 요 루프 영역을 Shift W로 취소할 수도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자, 어떻습니까? 하나하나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그러면 루프가 쭉 걸려서 seam을 영역을 설정을 했다. 자, 그럼 이 상태 어떻게 하냐? 자, Enter를 누르겠습니다. 자, Enter를 누르면 모델링이 쩍 벌어진다고 했죠. 그럼 seam이 지금 완벽하게 분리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모델링을 뭐 만약 옮기고 싶다 그러면 Shift 키 누르고 가운데 버튼으로 이렇게 당겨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알아볼 수 있으면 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모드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 자른 면을 UV 창으로 넘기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마우스 커서를 여기다 올려 놓으시고 D키를 누르세요. 자, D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Edit mode에서 이게 사라졌죠? 자, 그러면 UV 모드 확인하실 때는 자, 여기 자, UV를 클릭 혹은 1번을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럼 UV로 왔습니다. 자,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단축키 제가 view mode 바꾸는 거 확인해 보세요. 1번, 2번, 3번. 자, 이제 화면이 다 다르죠? 그래서 화면 넘어가는 거에서 많이 초보자들 헷갈려 하시니까 지금 1번, 2번, 3번 뭐다라는 걸 정확하게 아시면 되고요. 자, 그럼 UV 창으로 옵니다. UV 창으로 오시면 자, 이거 넘기긴 했는데 이게 UV가 펼쳐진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자, 여기서 F키를 누르세요. F 누르면 자, 보세요. 휙! 자, 되게 빠르지 않습니까? 자, 다시 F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자, F 누른 상태에서 그러니까 F는 그러니까 릴렉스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초고속 릴렉스. 멈추실 때는 스페이스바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이제 제어를 하셔야 됩니다. 이 UV는 스페이스바로 자, 스페이스 중간 클릭, 스페이스 누른 채로 중간 클릭해서 이렇게 이동. 그 다음에 좌클릭 회전, 자, 우클릭 확대 축소. 자, 어때요? 자, 그러면 여기 UV가 펼쳐진 겁니다. 자, 그러면 펼쳐진 UV를 3D view에서 확인을 해 볼게요. 자, 3D view 오면 자, 밑에 보시면 자, 지금 모르겠죠? 그래서 T를 누르시면 됩니다. T를 누르면 체크가 나오고요. T를 또 누르면 자, 체크 형식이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 체크를 크기를 바꾸시려면 키보드 우측 숫자 패드 말고요. 위쪽에 있는 키보드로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제 설명이 빠르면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목 밑에 UV가 펼쳐졌다. 자, 그러면 다시 또 Edit mode로 가겠습니다. 2번 눌러서 자, Edit mode에서는 UV 창으로 다 넘겨버리면 이제 또 Edit mode는 또 활성화가 나중에 안 돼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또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로우 폴리 아니고 폴리곤 수가 그래도 웬만큼 있고 하기 때문에 모델링이 그러고 좌우대칭이죠. 좌우대칭 상태에서 좌우대칭을 걸어주고 넘기는 것, 요거를 필히 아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좌우대칭을 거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좌우대칭. 자, 여기서 자, edit 있죠. 자, edit 창을 제가 열었죠. 자, 여기서 보면 find라고 있습니다. 자, find 클릭하시고 그러면 여기 on이라고 된 거 활성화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창으로 오셔가지고 자, 가운데 라인 있죠. 아무데나 클릭을 하면 자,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잠깐만요.
자, 아무데나 뭐 하나만 클릭하시면 되세요. 자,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자, 어떻습니까? 반대쪽 영역을 잡아주죠. 요 좌우대칭을 잡는 방법, 요거 정확하게 아셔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잡았으면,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seam을 나눌 때도 전체를 다 나눌 필요 없이 절반만 나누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자, 무슨 말 아시겠죠? 자, 제가 2강을 하면서 또 자세한 것들, 아주 효율적인 기능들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턱 밑을 한번 또 잘라 볼게요. 자, 여기, 자, C라고 했죠? C, C. 자, 루프 걸고 싶어요. Shift C. 자, 이거 잘 되고 있죠? 자, 그 다음 Enter. 자, 벌어지죠? 그 다음에 또 잘라야 될 부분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Shift C. 쭉 갔습니다. 그죠? 아, 근데 저는 요 라인이 아니고, 자, 잠깐만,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C, C, C. 자, 여기서, 자, Shift C로, 자, 요렇게. 예. 자, 그래, 왜곡이 적겠죠? 자, 그러면 노란색 라인이 어떻습니까? 제가 원치 않는 부분까지 이렇게 쭉 와버렸습니다. 그러면 요건 W키로, 취소하시면 되세요. 자, W, W. 자, 그 다음에 C, C, C. 자, 왔습니다. 자, 그 다음 요것도 어떻습니까? 루프 쫙 걸으면 되겠죠? Shift C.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Enter. 자, 어떠세요? 두 개로 쭉 갈라졌죠? 자, 그러면 D키 눌러서 넘기면 됩니다. D. 넘어갔죠? 자, 얼굴도 넘겨버리겠습니다. D. 자, 그러면은 지금 화면이 바뀌었죠? 자, 이건 3D view 화면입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자, UV view고요. 이게 헷갈립니다. 1번, 2번, 3번. 지금 2번 눌러도 안 되는 이유를 아셔야 되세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와서, 자, 요거 뒷모습입니다. 자, F 누르면, 자, 어때요? 쉽게 펼치는데, 자, 아랫부분이 지금 뭔가 붙어서 왔다. 그죠? 자, 컨트롤 Z 구조를 보겠습니다. 3D view로 갈게요. 자, 이거는 통으로 붙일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어디 한 군데를 찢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목 앞쪽, 자, 여기를 seam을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눌러서 가서 뭐 F를 누른 다음에, 자, 그 위치가 어딘지, 자, 여기 대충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예를 들어, 자, 여기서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자, 여기가 목 앞쪽이에요. 자, C 혹은 Shift C. 자, 보세요. 여기는 Shift C가 되죠? 그 다음 Enter 누르면, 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UV 창도 똑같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F를 누르면, 자, 이렇게 되면, 자, 속도가 늦죠? 자, 속도가 늦어요. 이런 상태에서는.
자, F를 누르면, 그러니까 여러분 3D Max도 해보면 압니다. Relax 그냥 해보면 모델링이 복잡하면 좀 빨리 답답하게 되죠. 자, 그래서 보세요. Shift F 눌러보겠습니다. Shift F 누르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됩니다. 확 한 방에 펼친 다음에 이거 보세요. 어우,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펼치는 거를 중지하고 싶을 때는 스페이스를 누르세요. 자, 그러면은 화면이 정상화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부분이 한꺼번에 아주 빠르게 펼쳐진다는 거 여러분 직감하실 거예요. 맥스나 마야보다 훨씬 빠르다. 자, 그죠? 자, 그 다음에 얼굴. 자, 그냥 일단은 F 눌러보겠습니다. 쭉. 자, 이렇게 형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색깔 내용을 좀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펼치면, 자, 우리 얼굴 부분이 아무리 잘 펼쳐도 왜곡이 생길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색깔을 잘 보시면, 자, 요 UV 영역에서 빨갛게 나온 부분은 실제 모델링보다 UV가 좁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빨간색 있죠. 자, 여기 많이 빨갛죠. 아주 좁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반대로 파란색은 뭐냐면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모델링보다 UV가 많이 펼쳐지면 파랗게 나옵니다. 그러면 연두색이 뭐냐? 자, 요 연두색이 아주 이제 비율에 맞게 잘 펼쳐진 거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런 정보를 알면서 하니까 훨씬 낫죠. 맥스에도 이런 기능이 있나? 자, 미스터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를 잘라줄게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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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자, C 누른 채로 쭉 이렇게 들어가셔도 돼요. C, 쭉쭉쭉쭉. 자, 그 다음 F 누르면 어떻게 될까? 자, 아무래도 여유 있게 펼쳐지겠죠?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자, 눈 안쪽. 자, 요쪽도 우리 일반적으로 잘라줍니다. 그죠? 자, C, C, C로, 잠깐만요. 바깥쪽에서 하겠습니다. 자, 잘렸죠? 대칭을 해서 가져왔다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자르면 반대쪽 보세요. 자, 여기도 같이 잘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어떻습니까? D키 눌러야 됩니다. 아, D가 아니고 뭡니까? Enter. 자, 그래 갈라지죠? 갈라지고, 자, 그러면 눈은 잠깐 치우도록 하고요. 자, UV를 제어하실 때는 항상 스페이스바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할 때 이런 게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되니까. 자, 눈을 뺐습니다. 자, 필요해서 요 콧구멍이라든가 뭐 귀 안쪽도 빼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F를 누르면, 자, 이렇게 되고 Shift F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멈출 때는 스페이스. 자, UV 레이아웃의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는 좌우 대칭을 걸어서, 자, 왼쪽 오른쪽 폴리곤의 구조가 동일할 경우에는 요 가운데 라인이 있죠. 자, 얼굴 가운데 라인이 딱 지금 어떻습니까? 수직선이죠. 자, 이거 자체도 아주 저는 마음에 들어요.
물론 3D Max도 있겠지만 좀 모릅니다, 아직. 자, 그 다음에 자, 눈은 떼냈기 때문에 다시, 자, 요 정도면 뭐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코 여기 약간 빨가 보이긴 한데, 자, 이 정도는 일단 생략하고요. 자, 그 다음 설명 기본적인 거 빨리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2강에서 또 이런 상상을 초월하는 더 뭐 획기적이다라면 획기적일 수 있는, 그러니까 UV에서 그런 것도 별도로 알려드릴 테니까. 자, 이렇게 지금 거의 다 펼쳐졌다는 설정하에, 자, 얘네들을 이제 배열을 해볼게요. 자, 그러니까 요 빨간색 라인 사각형 안으로 우리가 배열을 다 해야 되죠. 꽉 차게 해야 되는데, UV 레이아웃은 요것을 좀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세 번째 여기 탭 보시면 팩이라고 되어 있죠. 팩. 자, 팩을 여시면, 자, pack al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면, 자, 어떻습니까? 헉, 우리가 UV 배열할 때 시간이 꽤 걸리는데 어땠어요? 한 방에 그냥 퍽 해주죠. 자, 물론 최상의 배열 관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막 널브러진 애들을 이렇게 해주니까 이것도 상당히 좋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 겹친 부분 이런 것도 찾는 옵션들이 다 있는데, 자, 지금은 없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 정도로 할게요. 자, 요렇게 하고, 자, 그럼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UV 창, 자, edit 창에 보세요. 제 화면에서 지금 활성화 안 돼 있죠. 그거는 다 넘어왔기 때문에. 자, 3D view에서, 자, T를 눌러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왜곡이 심하거나 이런 부분들, 그죠? 우리가 checker view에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T를 안 누르고 이렇게 하셔도, 자, 색깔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빨가스름한 부분, 파란 부분은, 그래서 색깔이 너무 심하지 않으면, 적당히 넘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아, 나 도저히 마음에 안 들어. 그런 부분은 따로 떼시던가, 아니면 Max로 가져가서 또 세부 설정을 또 바꿔줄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다 하셨다, 그죠? 그러면은 저장을 해서 Max에서 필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저장하실 때는, 자, 아까 우리 여기 세이브 있죠? 자, 요거. 자, 세이브 창에서, 자, 해당 모델링을 선택하시고 세이브 하시면 되세요. 자, 근데 세이브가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 뭐 찝찝해요. 그래서 3D Max를 혹은 마야를 열어서 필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정한 여기, 자, 여기에 로우라고 되어 있었죠? 자, 얘를 가져와서 poly로 바꾼 다음에 unwrap, 짠. 자, 화면 보이시죠? 방금 작업했던 UV 정보가 그대로 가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3D Max나 이런 데서 또 여러 가지 옵션들, 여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들은 활용해서 뭐 수정 작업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UV Layout 강좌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 혹은 모르시는 분들은 저게 뭐야 하실 수도 있으신데, 자, 이 프로그램의 효용성을 알고 계신 분은 자, 이 강좌 제가 봤는데 그닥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설명한 부분 없더라고요. 자, 제가 이 강을 올리고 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댓글을 잘 주시고 피드백, 성원을 주시면 제가 이 강도 신경 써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